일본 와카야마 시립박물관 소장의 조선국왕성지도라고 앞전에 이 두 삽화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삽화를 어떻게 발견했는가, 한 블로그의 내용을 찾아보니까 그 내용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일본에서 발견된 경복궁 그림은 완전 대륙풍이다. 조선국왕성지도 일본 와카야마 시립박물관 소장. 이 그림이 발견한 분의 이야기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필자가 일본에서 조선국왕성지도를 발견한 것은 지난 여름 마침 중부도시 후쿠야마의 작은 항구마을 도모노우라에서 열린 조선통신사 세미나에 참가했을 때다. 여름 때처럼 자료 모으기에 정신이 없었는데 일본 관계자가 조선국왕성지도의 소재와 내용에 대해 귀뜸을 해주었다. 도모노우라는 조선통신사들이 거치던 곳으로 옛 한문 이름이 도모노우라였다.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그림은 옛 기수의 한 도시에 있다는 것이다. 기수라면 오사카 남쪽 와카야마 일대에 가리키는데 이후 세 차례나 일본을 오가며 그림 찾기에 나섰다. 다행히 게이오기 주쿠대학 대학원에서 재학 중인 재일동포 3세 부학주씨의 도움을 받아 와카야마 시립박물관에 수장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했다. 기수의 한 도시에 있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네요. 그러면 기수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기수면 이 부분이 되겠네요. 시라하마 온센무사 기수. 이 부분에서 발견됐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 현재 보시는 이 그림이 너무 작아가지고 조금 더 큰 이미지가 없는가, 인터넷 검색 확인해 봤는데 몇 군데 좀 정보가 좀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 사이트에 확인해 보면은 이 큰 이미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걸 이제 선택하면은 좀 큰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보시면 이제 사람들이 보이고, 여기도 관원인지, 여기도 사람 보이고, 여기도 사람이 보이고.
이제 건물의 형태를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색깔은 붉은색으로 되어 있고, 아주 정교하게 그려진 것 같지는 않고 좀 약간 축약된 이미지 형태로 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다고 하네요. 이 궁 전체를 그린 것 같지는 않고 일부 궁을 또 그려놓은 듯이 보입니다. 자, 아래쪽에 보이면 또 이런 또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자, 이걸 선택하면 자, 여기에 또 궁 성벽이 보이고, 그리고 여기에 사람 드나드는 입구를 볼 수가 있네요. 풍을 봤을 때는 확실히 대륙풍으로 보입니다. 자, 이 그림은 한 경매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건데요. 자, 이것도 조선 국왕성지도라고 하며, 이 좀 그림을 좀 더 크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보면 더 확대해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쪽에 이래 보면은 사람이 드나드는 이제 입구 문이 있는데, 이 둥근 형태의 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자, 이런 식의 문은 중국 대륙에 이런 드나드는 문의 형태가 많이 있죠. 자, 여기 이쪽에 좌측에도 보시면은, 여기도 보면은 집이 창문이 이렇게 둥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둥근 형태의 집 모양은 중국 영화 같은 데 많이 보면은, 무협 영화 이런 데 많이 보면은 둥근 형태, 창문 형태를 많이 볼 수가 있죠. 이 그림을 봤을 때는 확실히 이거 경복궁 이렇게 우리가 아는 경복궁의 그런 형태 같지는 않습니다. 모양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는데, 탑도 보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탑이 보이는데, 이 탑도 이 정도로 세밀하게 그려져 있다면은 이거는 직접 보고 그렸을 확률이 높고요. 현재 경복궁 모양하고는 완전히 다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이 여기 보이는데 산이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붙어 있지는 않죠. 현재 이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 산이 거의 궁에 가까이 이제 이렇게 붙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집니다. 연못도 있고, 자, 밑에 이 사진은 자, 이 부분이 되겠네요. 이 부분을 이제 밑에 확대해 놓은 게 밑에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저는 경복궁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실제 경복궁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 수 없고요. 그 건물 형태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뭐라고 설명드리기 좀 그런데, 서울 가까이 사실 분 같으면은, 경복궁 자주 가신 분 같으면은 이 모양이 현재 건물 형태하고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아마 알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확실히 모양이 다르네요. 우리가 보통 이제 영은문 그러면은 우리 영은문이 이제 이렇게 생긴 걸 이제 많이 생각합니다. 다리가 이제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으면 여기까지 그냥 돌기둥으로 되어 있는데요. 양쪽에 두 기둥이 돌기둥으로 되어 있고 상당히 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와가 이렇게 단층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이렇게 하나밖에 없죠. 그리고 여기 뭐 영은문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런 형식의 이제 영은문을 우리가 이제 많이 생각합니다. 영은문을 다른 말로는 또 모화루라고 하는데요. 1430년에 세종 12년에 모화관으로 개칭했다, 그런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은문에서 청나라의 첩봉사 아국돈이 영접하는 조선 국왕을 묘사한 그림이다. 자, 이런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그림의 첫 번째 보면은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영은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아국돈이 되겠는데, 이제 청나라에서 이제 조선으로 이제 와가지고 이 영은문을 통과하는 과정이겠죠. 근데 이 영은문을 보면은 이 다리발이 4개로 이렇게 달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앞전에 그 다리발이 2개인 돌기둥이 아주 긴 그 영은문의 지붕보다는 현재 이 보시는 영은문 지붕은 또 2개로 되어 있죠. 이렇게 한 개, 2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보신 영은문하고 지금 이 영은문은 모양이 많이 다른 걸 확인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이 아국돈이라는 이 청사신이 이제 영은문을 또 통과를 이렇게 합니다.
영은문을 이렇게 또 통과를 하게 되면 여기 또 건물 또 하나 있죠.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또 이 건물을 또 하나 더 또 통과해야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앞전에 돌다리가 이렇게 긴 그 영은문은 그 하나밖에 없죠. 이 뒤에 있는 황금색 지붕으로 되어 있는 이 금색 지붕으로 되어 있는 이 또 문을 또 문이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왼쪽에 또 이래 보시면은 여기 또 건물이 또 이렇게 하나 보이는데요. 이 건물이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그 모화루라는 건물입니다. 아옥돈이라는 이 양반이 이제 이렇게 영은문을 통과해 가지고 이 이제 모화관으로 이제 이렇게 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조선 국왕이 이제 이 청나라 사신을 영접하는 곳이라고 그렇게 많이 설명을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가 모화관이 되겠습니다. 이 모화관. 근데 이 모화관을 보시면은 현재 이래 단층으로 되어 있죠. 현재 이렇게 구멍이 뻥 뚫려 있고 뭐 단층으로 되어 있고 이런데, 이거는 이제 정밀 모사 그림이 아니고 아마도 이게 축약 그림이라 가지고 아마 이런 식으로 그려놓은 것 같은데, 실제는 여기 이제 문이나 뭐 벽이나 이제 이런 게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 이게 단층이라는 거죠. 1층, 2층으로 이제 되어 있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이제 남아있는 이제 우리가 사진을 보면 이게 모화관이 되겠습니다. 모화관을 보시면은 현재 이렇게 모양이 생겼는데요. 옛날에는 이름이 모화관이었는데 지금 이게 독립관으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근데 이거 단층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현재 이렇게 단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앞전에 그 그림으로 봤을 때, 현재 이 모화관이 같은 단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맞는 것처럼 보이죠. 현재 남아있는 독립문 모화관을 보면은, 아, 이게 그림이 맞네. 뭐 단층으로 되어 있고 안에 뭐 뻥뻥 뚫려 있고 뭐 맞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이제 현재 사진을 봤을 때도, 그 보기 봤을 때도 맞는 것처럼 보여요. 옛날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옛날 사진을 봐도 현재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이 뭐 수리하기, 이거는 좀 더 오래된 그림 같네요. 현재 이 그림이라고 또, 이 사진이라고 또 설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을 몇 장 보니까 다 이게 단층으로 돼 있고, 옛날 거나 지금이나 이래 비교해도 이래 똑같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모화루라고 실록사전인가 이렇게 위키 실록사전인가 확인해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모화루는 송도의 민간을 모방하여 설립하였으며 이름은 성성린이 지어 올린 모화로 정하였다. 태종실록 7년 8월 22일 이듬해 모화루 남쪽에 연못을 팠는데 태종실록 8년 4월 22일에 모화루를 2층으로 증축하고 연못 주변에 담을 세워 버드나무를 식재한 후 모화관으로 이름을 바꾸었다. 세종실록 지리지 경도 한성부 이후 연산군 때에 모화루 주변에 열무정, 해우정 등을 추가로 조성했다. 자, 이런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화루를 2층으로 증축했다. 자, 이런 내용을 볼 수가 있죠. 현재 보시면 이 모화루가 이제 2층으로 증축됐다는 이야기죠. 자, 태종실록이라 하니까 모화루를 2층으로 증축하고 연못 주변에 담을 세워 버드나무를 식재한 후 모화관으로 이름을 바꿨다. 이런 내용이 나오니까 그 태종식이면은 태종을 검색해 보면은 태종은 1367년 6월 13일에서 1422년 5월 30일에 재위를 했다고 하네요. 그러면 1367년 사람인데 1367년에 모화루 2층으로 증축했다고 하니까 그러면 아곡단의 봉사전은 1700년도 그림이니까 이것도 그림이 좀 이상하네요. 그럼 이게 2층으로 증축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도대체 여기는 단층으로 되어 있는데 왜 2층으로 안 되어 있죠?
현재 이 사진을 봤을 때도 여기도 다 단층으로 되어 있고 기록의 내용하고 좀 맞지 않는 것 같네요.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이 이 현재하고 이렇게 정확하게 일치가 안 되고 뭐 지역이나 건물의 형태를 설명을 해도 일치하는 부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혼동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조선왕조 기록은 도대체 어디를 설명하는 건지 잘 이해를 못하겠네요. 이 사진은 또 보니까 위에 이제 영문이 이제 위쪽에 이제 날아가 버렸네요. 완전히 기둥문하고. 현대 사진 찍어 놓은 거 보면 이 독립문하고 또 이 기둥이 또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옛날 그림을 보면은 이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한 50에서 70m는 되어 보이는데 현재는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죠. 이렇게. 결론적으로는 이게 어느 시점인가 이 기둥 두 개가 옮겨졌다는 이야기죠. 뭐 이 큰 독립문을 옮기지는 않았을 것 같고, 여기에 작은 이 기둥이 이제 독립문 쪽으로 옮겨졌다고 봐야겠죠. 이게 아마도 1970년도인가 아마 박정희 정권 때 아마 공사로 인해 가지고 이게 이동됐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뭐 하여튼간 이 경복궁의 그림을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이렇게 경복궁 모양하고 많이 좀 다르죠. 어느 것이 진짜 경복궁인지 아마 이 그림이 잘못되어 있는지 뭐 알 수가 없네요. 계속 역사를 추적하다 보면은 이제 그 감이 잡히겠죠. 어느 것이 진짜인지 아닌지.